여러분 안녕하세요. 박은정 강사입니다. 이번에는요, 우리 학생들과 이제 발음 강의로 만나게 되는데요. 발음이라는 거는 우리 학생들 잘 알겠지만 언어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기초적이고 가장 먼저 배워야 할 부분이에요. 특별히 중국어는요, 이 발음, 성조라는 개념 때문에 학생들이 어렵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그만큼 이 발음을 잘 공부해 두는 것은 앞으로 여러분들이 중국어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합니다. 열 강으로 구성된 강의고요. 오늘 이제 일 강부터 시작해서 열 강 저랑 같이 진행하게 될 텐데요. 우리 학생들 중국어 공부 해봐야겠다라는 마음으로 이 강의 신청하셨을 텐데 오늘 첫 강부터 시작해서 열심히 따라오시면 이 열 강 다 듣고 나서는 어, 중국어 공부 해보고 싶다. 중국어 성조 발음 별거 아니구나 라는 생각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일 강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먼저요. 우리 첫 번째는요, 성조라는 개념에 대해서 같이 공부할 거예요. 성조. 우리 학생들 중국어 아직 공부한 단, 단계는 아니고요. 이제 중국어에 대해서는 들어봤을 거예요. 관심이 있으니까 중